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도 계속해서 이번 칠월 초에 발표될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갤럭시 워치 세븐 시리즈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번 갤럭시 워치 세븐 시리즈에서 워치 세븐 일반형을 포함해 재작년에 처음으로 출시가 됐던 프로형이 출시가 되며, 클래식형은 일 년 쉬고 내년 정도에 발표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아이티 매체 Sammobiles를 통해 새로 보도된 내용에 의하면 이번 하반기에는 일반 갤럭시 워치 세븐을 포함해 새로운 갤럭시 워치 세븐 클래식 그리고 워치 세븐 울트라형으로 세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며, 워치 세븐 일반형에서 두 가지 모델, 워치 세븐 클래식에서 두 가지 모델, 워치 세븐 울트라형 모델에서 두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총 여섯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된다고 하며, 각각 모델명마다 마지막에 오라는 숫자가 붙어있는 걸 봐서 와이파이형 모델과 cellular 연결이 가능한 모델로 두 가지씩 출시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정확히 울트라형 모델은 어떤 모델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전에 언급됐던 대로 프로형 모델로 해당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이전에 사각형 형태의 워치 개발을 고려 중이라고 언급한 걸 보아 사각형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여집니다. 계속해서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어제 테크투데이를 통해 이번 폴드식스 같은 경우 티타늄 소재가 프레임에 채택이 되고 진동 모터도 개선이 이루어질 것이며 디스플레이 저반사 코팅 적용은 폴드식스에만 적용이 될 것이라고 전해드렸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엑스유저 판다 플래시를 통해 이번 플립식스 같은 경우 에스 이십사, 에스 이십사 플러스에서 적용됐던 아머 알루미늄 이 점 영 소재로 더 강한 내구성을 가진 프레임을 채택할 것이라고 합니다. 가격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이 되었는데, 일단 폴드식스 같은 경우 폴드파이브와 비슷한 가격대를 유지하나 일부 국가에서는 조금 더 가격 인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진다고 언급하였습니다. 그리고 플립식스 같은 경우 이전에 에스 이십사, 에스 이십사 플러스에 탑재가 됐던 엑시노스 이천사백 칩셋이 탑재될 것이라고 전해드렸었는데, 이 또한 국가에 따라 스냅드래곤 엑시노스 칩셋이 탑재가 될 전망이며, 기본적으로 팔 기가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 스토리지가 탑재되지만 이번 에스 이십사 시리즈처럼 일부 국가에선 십이 기가 램과 오일이 스토리지가 탑재된 모델도 존재할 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플립식스 외부 화면 부분에서도 개선이 된 부분이 확인되었으며, 기존 육십 헤르츠에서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개선이 되고 더 좋은 품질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면서 이번 에스 이십사 시리즈나 폴드식스처럼 배경화면이 은은하게 나오는 풀스크린형 에이오디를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차후에 출시될 제품들에 관한 더 추가적인 정보나 다양한 제품들에 관한 리뷰, 팁을 확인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